네, 오늘은 인수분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 인수분해 했던 내용 잠깐 보고요. 어, 못 풀었던 문제 답안도 확인하시고 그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수분해라는 건 전개 역과정이다. 어제 설명했죠. 그죠? 기본적으로 공통인수로 묶는 문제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 어, 곱셈 공식, 인수분해 공식 활용이죠. 완전제곱식 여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답안을 못 쓴 사람은 정지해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꼴 문제 네 개 문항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벨트 공식이라고도 하고 X자 공식이라고도 하죠. 그죠? 그래서 두 개 이렇게 연결해서 하는 문제 어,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완전제곱식꼴 요거 좀 주의하실 게 있는데 뭐냐면 요 뒤에 있는 문제예요. 요거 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음, 정리를 보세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지금 A, B, C는 다 제곱. 어차피 제곱하면 부호가 음수여도 양수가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마이너스잖아요. 둘 다 마이너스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음, 자, 여기가 둘 다 마이너스면 b가 음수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 A, B, B, C, B만 들어있잖아. 그지? 이렇게 B가 음수, B만 음수. 자, 요런 식으로 생각하면 어, 좀 더 편하다. 음. 자, 이거는 여러분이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얘도 보면 요거, 자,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씨에이, 뭐가 공통으로 들어갔어요? 네, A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A의 부호가 음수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아, 비씨가 곱해서 양수니까 비씨 둘 다 음수 아닌가 라고 생각해도 돼요. 사실 결과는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런 식이 있잖아요. 어, A의 제곱이나 마이너스 A의 제곱이나 같아요. 어차피 제곱하면 양수가 되니까. 그래서 이 가로 안의 부호가 반대여도 결과는 같아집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은 제가 하는 방법으로 요 A, B, C, A에 들어있으니까 공통으로 들어가는 건 A, A의 부호가 음수다라고 생각해서 푸셔도 되고요. 아니면 반대로 어, 비씨의 부호가 음수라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고 어, 곱한 건 양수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푸셔도 사실 상관없겠습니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자, 요렇게 한번 정리 한번 어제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살짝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자, 삼 차식 어, A 플러스 B 또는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형태 문제 여러분 한번 쭉 보시고요. 자, 여기 어제 풀지 못한 문제도 한번 보시고, 자, 그 다음에는 뭐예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꼴 또는 A 마이너스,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꼴도 마찬가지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안을 못 보신 분들은 화면을 잠깐 정지해서 어, 답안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의 인수분해, 다시 말하면 뭐예요? 우리가 이제 치환하는 형태에 대한 이야기였죠. 그죠? 어, 치환하는 거, 어, 같은 공통으로 보이는 부분을 어, 문자로 치환한다 라는 얘기죠. 그죠? 자, 여기 어제 치환해서 풀지 않았던 문제 삼 번과 사 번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 안 풀었었고요. 그 다음에 칠 번 있습니다. 지난번 육 번하고 팔 번 풀었으니까, 그죠? 적절하게 잘 묶으면 공통인수로 묶을 수 있다. 말했지만 공통인수로 묶는 치환 방법은 꼭 치환해야 풀리는 건 아닙니다. 치환 안 해도 사실 풀 수 있긴 있는데 좀 더 많이 복잡하기 때문에 좀 더 단순화시키는 어, 그런 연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여기까지 우리가 인수분해를 다뤘고요. 자, 오늘은, 오늘이 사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죠? 어, 요거, 어, 다항식을 인수분해 하시고, 근데 요게 지금, 음, 좀 독특한 꼴이거든요. 어, 독특한 꼴. 한번 잘 보세요. 음. 얘는 이제 뭐 외운다기보다, 아, 여러분이 좀, 아, 잘 기억해야 될 거죠. 기본적으로 이제 뭐 복이차식이라는 표현 쓰기도 하는데, 자, 문제가 이렇게 x 네제곱, x제곱 이렇게 있을 경우 첫 번째 형태는 뭐냐면, 첫 번째 형태는 뭐냐면 이 제곱 형태를요, 어, 치환하는 겁니다. 치환. 아, 치환한다라는 거예요. x제곱을 large x로. 그러니까 얘를 치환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쓸게요. 자, x제곱을 large x로 치환이라 하면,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large x 제곱 플러스 large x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요거 인수분해 되겠죠? 오, 사, 이십이고 마이너스가 밑에 붙어야 되겠잖아. 그지? 그래서 x 플러스 오 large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요. 다시 원래대로 돌리면 x제곱 플러스 오 x제곱 마이너스 사고요. 자, x제곱 플러스 오는 인수분해 더 이상 안 되고요. 자, 얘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합차 공식이죠. 그죠? 어, 왜냐하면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자, 이렇게 인수분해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자, 요게 이제 대부분은 다 이제 어, 제곱을 형태를 치환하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 번 같은 경우가 어, 이제 눈여겨 좀 봐야 되는 겁니다. 뭐냐면 이거야. 이거 제곱으로 바꿔서 치환하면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어, large a 이렇게 할까요? 어, small a 제곱을 제가 large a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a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인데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푸냐? 자, 어떤 꼴로 생각해야 되면 두 번째, 두 번째. 이게 치환해서 안 될 경우야. 안 될 경우 어떻게 하냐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로 유도한다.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고 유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다라는 겁니다. 한번 이거 보시죠. 자, 얘를요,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자, 얘를 a제곱을, 예를 들어서 a제곱을 large a라고 하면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이잖아. 그지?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사실은 a가 하나 더 필요하죠. 그래서 하나를 더 하고 더 빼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a에 해당하는 게 뭐예요? small a제곱이죠? 그래서 small a제곱을 더하고 small a제곱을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더해서 뭘 만들어주는 거야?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준 거죠. 완전 제곱식. 자, 얘는 뭐예요? 어, a제곱 플러스 일, 즉 a 플러스 일, large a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잖아. 그지? 그리고 여기 a 제곱이 돼서 어떤 것에, 어떤 것의 제곱 마이너스 어떤 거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의 모양이 만들어졌잖아. 그지? 그래서 합차 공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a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a 요거고요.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이게 네모가 원래 네, 좀 가려졌네요. 무시하시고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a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a, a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요, 요런 형태의 문제만 조심하시면 사실 복 이 차식이라고 하는 건 어, 어렵잖아요. 예전에는 복 이 차식이라고 해서 좀 더 긴 것도 있는데 그거는 우리 교육과정에서 안 나오니까 제가 제외를 했습니다. 물론 음, 뭐 하실 수 있으면 재밌겠죠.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건 괜찮지만 뭐 굳이 할 필요 없어서 더 이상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나머지, 나머지 문제들 잘 여러분 한번 해보고요. 자, 요거 문자가 여러 개인 식의 인수분해. 자, 요거는 사실 뭐 정확한 방법이 없습니다. 잘 해야 돼요. 근데 문, 이제 문자가 여러 개다 보면 항도 많아지고요. 복잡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다음 같은 식으로 보통 많이 처리한다. 뭐냐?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다음 인수분해한다. 이게 아주 대부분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눈에 잘 보이지 않는데 그 여러 문자들 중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거, 즉 뭐야? 가장 단순한 것부터 생각한다는 거야. 단순한 걸로 묶어서 생각하는 것이 문제 편하다는 거야. 만약에 차수가 같으면요, 그냥 한 문자 정하면 돼요. 그러니까 굳이 이 번은 사실 필요 없는 얘기예요. 음, 가장 낮은 문자라고 했는데, 아, 문서라고 돼 있네요. 이, 이런 큰 오타가 돼. 문서가 아니라, 네, 문서가 아니라 뭡니까? 문자. 어, 가장 낮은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을 정리한 다음 인수분해한다. 그냥 이게 핵심입니다. 차수가 같으면 네, 그 중에 하나 아무거나 고르면 되죠. 뭐, 그지? 어, 자, 그렇게 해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자, x제곱 플러스 xy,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 잘 보시면 x는 이 차고요. y는 일 차죠. 물론 요 곱한 것도 이 차지만 지금 각 문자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거야. 자, 얘는 이 차, 어, y는 일 차. 그러니까 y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합니다. 그러니까 y에 대해서 정리하니까 자, y가 들어간 게 요거, 요거 있죠. 그죠? 그래서 x 플러스 이의 y로 묶어줬고요. 나머지는 뭐냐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공통인수로 묶어야 되니까 보시면 x 플러스 이로 묶으면 좋겠다. 왜, 왜 y가 없으니까 요거의 공통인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x 플러스 이라는 걸 알기 위해서 얘를 인수분해하는 거죠. 그러면 이, 일 마이너스가 되면서 요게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돼요. 아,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하니까 여기가 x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공통인수가 있으니까 묶어주면 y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문자가 여러 개일 때는 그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하나만 어, 해볼까요?
아, 뭐 요거 해볼까요? 오 번 한번 해볼까요? 오 번 해볼게요. 자, 지금 보면 x제곱, y제곱, xy. 자, xy 문자가 두 개죠. 문자가 두 개고 x도 이 차, y도 이 차예요. 그죠? 그러면 아무거나 내림차순으로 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x에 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x제곱인 거 이거 하나고요. x가 들어간 거는 요거 하나네요. 그죠? 그 다음에 y가 들어간 거 어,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사와이 어, 마이너스 삼. 자, 이렇게 내림차순을 인수분해 한 거죠. 그죠? 그죠? 어. 자, 그런데 요게 이제 요걸 정리해서 어, 모양을 만들어 줘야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잘 보면 뭐 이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해야죠. 짝 보니까 요거, 음, 요거를 요렇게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자, 마이너스를 묶어줄게요. 그러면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삼이 되고, 자, 얘는 인수분해 할 수 있겠다. 그죠? 어떻게? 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사와이 해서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요렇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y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자, 요거, 자, 얘가 지금 x 입장에서는 y가 뭐예요? 숫자잖아, 숫자. 그지? 얘를 문자로 생각했다면 얘는 숫자 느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 요거, 요렇게 하면 되겠다. 곱해서 여기 나오고, 더해서 요 플러스 일을 만들 수 있으면 좋, 좋지 않을까? 요 더해서 플러스 만드는 방법 이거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에다가 더하기 y 마이너스 일. 자, 요걸 한번 해볼까요? 더하면 마이너스 y 플러스 y 없어지고, 요건 더하면 플러스 삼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가 나와요. 아, 그러니까 벨트 공식처럼 하면 되겠다라는 거죠. 즉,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이랑 어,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요렇게 해서 벨트 공식 하면 결국 요렇게 되겠다. x 마이너스 y, 자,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되고요. y, 아, x요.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자, 요렇게. 어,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이죠. 네, 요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되겠다. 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차근차근히 해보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해 나가면 됩니다. 자, 여기 다른, 자, 지금 보시면 이것도 같은 경우도 어, 문자가 차수가 아마 다 같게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같게 나올 때는 한 문자에 관해서만 정리해서 차근차근히 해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공통인수가 어떤 것들이 생길 것이냐, 약간의 센스도 필요하겠죠. 그죠? 자, 여기 있는 문제들 차근차근히 한번 해보시고요. 사실 오늘의 핵심은 이게 아니라 바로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이게 핵심이다. 여러분, 오늘은 바로 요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요게 핵심이다라는 걸 어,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어요. 오늘 요거를 또 어, 더 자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다항식을 인수분해라. 한 문자에 관한 삼 차 다항식이죠. x에 관한 삼 차 다항식. 자, 얘를 인수분해 하려고 한다. 우리가 이 차까지는 어떻게든 인수분해 할 수 있지만 삼 차는 인수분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인수를 찾아야 돼? 뭐로? 인수정리로 찾아야 된다. 그러니까 자, 인수정리로 정리로 인수를 찾아요. 인수를 찾아. 인수를 찾고, 찾은 다음에 어떻게 해요? 찾고, 어, 조립제법. 꼭 조립제법을 이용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어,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어, 나누는 거죠. 나눠. 자, 이런 과정을 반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 차가 있어요. 인수를 찾아, 하나를 찾았겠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합니다. 조립제법으로 몫을 찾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어, 일 차와 이 차의 곱으로 됐잖아요. 그러면 이 차를 다시 뭐 하면 돼요? 네, 인수분해 하면 되는 그런 과정을 하면 돼요. 사 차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인수 하나 찾고, 또 삼 차잖아? 또 인수 하나 찾고, 이 차잖아? 네, 인수분해 하는 거죠. 이 차 인수분해야 뭐, 어, 우리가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차는 여러분이 좀 자유자재로 된다는 가정하에 그렇게 할 수 있다. 근데 중요한 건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지지난 시간인가요? 인수정 때 인수정리로 인수를 찾는 방법. 인수정리로 인수를 어떻게 찾는다고요? 다시 한번 써볼까요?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에서 어떻게? 어, 최고차항, 최고차항 계수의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 분의 약수분의 상수항, 상수항의 뭐요? 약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한 값을 대입해 봐서 찾아야 된다. 자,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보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잖아. 아, 상수항이 얼마야? 이잖아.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잖아. 그치? 그럼 뭐 이의 약수들, 즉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같은 것들을 대입해 봐야 된다라는 거야. 이 안에 반드시 있을 거다. 왜? 아, 없는 안 나온다니까. 네, 있는 것만 고등학교 때 다루니까요. 자, 그래서 얼마를 대입해 본 거야? 일을 대입해 본 거야. 무작정이요? 네, 그냥 일부터 해본 거야. 이러니까 이 중에 고르는 거니까 이부터 넣어보겠어요? 아니요, 전 일부터 간단한 것부터 넣어볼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일을 넣어본 겁니다. 일 넣어보고, 자, 이 조립제법 쓴 거예요. 왜? 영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찾아야 되니까. 그지? 그래서 영 나오면 바로 써먹으면 되니까 그냥 조립제법 바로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도, 어차피 일 넣어서 영 나오는 걸 찾는 거나 조립제법 하는 거나 과정이 거의 비슷해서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일 넣어봅니다. 자, 저 계수 수죠. 일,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자, 일 내려오고요. 곱해서 일, 더해서 삼, 곱해서 삼, 더해서 이, 곱해서 이, 더하니까 영. 와, 나눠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조립제법에 의해서 에프 영 제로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인수란 얘기죠. 그죠? 어, 그래서 얘는 엑스 마이너스하고 여기다는 몫 쓰면 되겠죠. 이게 이제 여기 네모를 채웠어야 되는데 x제곱, 자, 요거 몫이잖아. 어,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요. 자, 요 이 차는 우리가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 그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이, 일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되니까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자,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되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어때요? 괜찮은가요? 어, 요거 연습 많이 해봐야 돼요. 자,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육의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육의 약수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육. 자, 이 중에 반드시 존재할 거다. 그러니까 뭐부터 넣어봐? 일부터 넣어보는 거지 뭐. 자, 조립제법 바로 들어갑니다. 일, 영, 어, 마이너스 칠, 육.
자, 일이요. 일 내려오고 곱하면 일이요. 더하면 일. 곱하면 일이요. 더하면 마이너스 육. 곱하니까 마이너스 육. 딱 떨어지네요. 그죠? 안 나올 수 있어요. 안 나오면 어떻게 하는데 마이너스를 또 넣어보는 거지. 그지? 어, 해보는 거야. 됐어. 끝났어. 그러니까 일로 나눠 떨어졌다는 건 여기 일이 들어갔다는 거 뭐, 뭐가 인수라는 겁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인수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이라는 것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눠 떨어졌고 나머지 몫이 엑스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거 삼, 이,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 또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자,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더라. 하나 더 해볼까요? 음. 자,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최고차항 계수 일이고요. 자, 상수항이 칠이니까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칠이든 플러스 일은 상관없어. 칠이니까 우리가 대입해 볼 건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칠. 이 중에 반드시 나올 거다. 그죠? 음. 자, 한번 일을 넣어볼까요? 일 넣어볼게요. 그래서 일, 이, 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칠. 그래서 일 넣어보겠습니다. 일. 자, 일 넣, 일 넣어보니까, 일 넣어보니까 일 내려오고요. 곱하니까 일, 더하니까 삼, 곱하니까, 어, 삼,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어, 마이너스 십, 영 안 나오네요. 그죠? 아, 안 돼, 안 돼. 예, 안 돼. 네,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일은 아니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로 볼게요. 마이너스 일. 자, 일, 이, 마이너스 육, 어, 마이너스 칠이잖아. 그지? 자, 일 내려오고요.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니까 일이네요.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니까 마이너스 칠, 곱하니까 플러스 칠, 영 나오, 나오죠. 나오죠. 됐어, 됐어. 자, 마이너스 일 넣어서 나왔으니까 인수가 뭐예요? x 플러스 일. 그래서 요식은 여기다 쓸게요. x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아니, 플러스 일인데 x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칠이다. 자, 요거 어떻게 돼요? 칠, 일 해도 아무리 해도 이게 플러스 일이 나올 수가 없죠. 그죠? 인수분해 더 이상 안 되는 거야. 여기서 바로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죠. 자, 하나만 더 연습하고 나머지 두 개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요거 삼십이네요. 어우, 삼십이야. 삼십의 약수 겁나게 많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뭐부터 하는 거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뭐 이런 거부터 해볼 수밖에 없지. 그지? 근데 삼십이 나오려면 아, 이거 얼마를 넣어야 될까 제가 고민되네요. 아마 일, 일 같은 거 넣어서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삼십이 만들어지려면. 어쨌든 한번 해봅시다. 간단하게 일 넣어보면 일, 육 안 나와, 안 되죠. 마이너스 삼십 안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아마, 아, 요게 이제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아마 뭐 약수 뭐 있냐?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 어, 한 삼 정도 넣어보면 되지 않을까? 삼 정도? 삼 넣어볼까요? 삼, 삼의 세제곱 이십칠이잖아. 그지? 어, 삼의 제곱 구, 육에 오십사. 어, 너무 커지는데? 이것도 안 나오네? 그죠?
마이너스 삼 넣어보면 되겠다. 마이너스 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죠. 그죠? 어, 그러면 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마이너스 삼. 한번 해봅시다. 자, 자, 일. 어, 조립제법 쓰는 거 바로 육. 될 것 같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십 하고요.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될 것 같다. 마이너스 삼이요. 자, 일 내려오고요. 곱하면 마이너스 삼, 더하면 삼, 곱하면 어, 맞죠? 더하면 삼, 곱하면 마이너스 구, 더하면 마이너스 십, 곱하면 어, 플러스 삼십, 네, 영. 딱 떨어지네. 그치? 딱 나오네. 잘, 잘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니까 인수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인수는 플러스 삼이죠. 그죠? 그래서 x 플러스 삼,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네요. 자, 요거 인수분해 될까요? 될 것 같지? 오, 이, 십이잖아. 오, 이, 어, 십이고, 어, 플러스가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이. 아, 이, 이를 넣어도 어, 나눠 떨어지긴 했겠네. 제가, 그죠? 판단을 잘못했네. 어쨌든 뭐 삼을 넣어도 마이너스 삼 였든. 자, 정확히 이 숫자들 안에, 물론 사실은 더 많죠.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오 막 이런 것도 있었는데 이 안에서 아무튼 결판이 날 거다. 음. 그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당연히 오 번, 육 번 꼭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뭘 이용하자? 계산을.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계산도 인수분해를 통하면 어, 쉽게 계산할 수 있다. 어, 이게, 이게 아주, 어, 이게 뭐 문제가 좋다라기보다요. 우리가 이제 실생활에 수학을 어디다 써먹어 라고 하는데 바로 이런 게 좀 실용적인 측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천십구의 제곱 마이너스 이천이십일의 제곱. 자, 이거 언제 계산하냐? 그런데 이걸 뭘 이용하면 되겠어요? 자, 이천십구를 예를 들어서 A, 이천이십일을 B라고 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뭐예요? 하차 공식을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인수분해 하는 거야. 이천십구 더하기 이천이십일, 이천십구 빼기 이천이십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천십구 더하기 이천이십일은 얼마냐면 사천사십이죠. 그죠? 사천사십 곱하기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일을 빼니까 마이너스 얼마요? 마이너스 이죠. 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답은 얼마요? 마이너스 팔천팔십 이렇게. 자, 이거 원래 손으로 계산, 이천십구의 제곱 손으로 이거 잘 안 되잖아. 그지? 음, 머리가 뭐 엄청나게 좋아서 암산할 수 있으면 좋지만 이게 안 되잖아. 그지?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때요? 아주 유용하죠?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위아래 분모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요거 볼까? 이천십팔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느낌이 오죠? 요거. 이것도 세제곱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 그죠? 어, 느낌이 좋아요. 자, 그럼 요거 위에 거를 한번 인수분해 해볼게요. 그러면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이천십팔 마이너스 일 이천십팔의 제곱 플러스 두 개 곱한 거요. 이천십팔 플러스 일의 제곱, 일의 제곱이 일이지 뭐, 그지? 자, 요렇게 돼 있고 분모는 그대로 있어요. 분모는 이천십팔의 제곱 플러스 이천십팔 플러스 일 계산하는 게 아니야. 딱 보니까 어때요? 아, 요거랑 요거랑 똑같잖아. 요렇게 요렇게 약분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당, 답은 뭐예요? 이천십팔 마이너스 일. 그래서 뭐예요? 이천십칠이다. 이렇게 계산한다는 거죠. 자, 인수분해를 활용해서 숫자를 계산해도 어떻게? 정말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다. 이거는 비단 중학교 때도 아마, 어, 이미 써먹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중학교 때 인수분해 공식으로 어려운 계산들을 이미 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고등학교 올라와서도 인수분해 공식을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복잡한 계산도 빠르게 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문제, 어, 사 번, 오 번, 육 번도 여러분 한번 꼭 풀어보시고 이, 삼, 사, 오 다 풀어보시고, 자, 요거에 대한 답, 답 확인도, 아, 이게 다 해야 되는데, 그죠? 오늘 마지막 시간이잖아, 그지? 어, 네. 네, 요거 하나만 더 풀어볼게요. 하나만 더 풀어보고, 요 답은 나중에, 어, 수업 시간에 확인하도록 합시다. 수업 시간에 확인하면 되지, 그지? 자, 요거 볼까요? 자, 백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의 백이의 제곱 곱하기 십이 곱하기 백이. 자, 요거 느낌이 오잖아. 백이, 백이, 백이. 어, 그래서 백이를 뭐? 백이를 제가 x라 하면 치환하는 거죠. 뭐 치환. 그러면 x 세제곱, 세제곱이요. 어, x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요거 인수분해 해보면 되는 거 아니야. 인수분해. 그지? 느낌이, 느낌이 딱, 어, 뭔지 알겠죠? 느낌이 뭐야? 자, 생각해봐. 이게, 이걸 간단하라고 문제를 냈잖아. 선생님의 출제 의도를 백이잖아요. 얼마, 얼마면 간단해지겠어요? 이를 빼면 간단해지겠지. 즉, 뭐야? 백이 마이너스 이 되면 간단해질 거 아니야. 즉, 백이가 뭐해서 지금 x잖아. x 마이너스 이 하면 간단해지지 않겠어요? 느낌이 뭐다? 이를 대입하면 영 나올 것이다. 바로 조립제법 들어가 볼게요. 얼마? 이를 대입해보자. 이, 아, 이거 요 위에다 쓰는 거죠. 이, 자, 일 내려오고 곱하면 이, 더하면 마이너스 사, 곱하면 마이너스 팔, 더하면 사, 곱하면 팔, 영. 그죠? 딱 나오잖아. 그지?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요거 계산하면 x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되고, 얘는 뭐예요? 얘는 지금 보니까 완전 제곱식이죠? 완전 제곱식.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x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었어요. 음, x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지금 이렇게 보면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요거, 물론 요걸 보고 바로 그냥 세제곱을 판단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모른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x가 얼마였냐면 백이었잖아. 백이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백의 세제곱 얼마예요? 백의 세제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얼마입니까? 백만이다. 백만. 그죠? 백만이라는 숫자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라는 것은 단순히 뭐 우리가 뭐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거 하는 거야. 인수정리, 인수분해를 하는 거지만 사실은 실생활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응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 그렇게 길지 않게 찍었지만 여러분 이 문제들 다 풀어보려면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릴 거예요. 웬만하면 수업 시간 내에 다 풀어보도록 노력을 하시고요. 정 안 되면 어, 나, 남어, 어, 나중에 해야겠지만 웬만하면 수업 시간에 해결하도록 노력 한번 해보세요. 제가 풀지 않은 문제들 꼼꼼히 잘 풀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등교에서 어, 수업을 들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등교에서 수업을 듣게 되면 어, 여기 중단원, 중단원 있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이제 대단원 있고, 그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있는 문제들 중에 자기가 이제 발표하고자 하는 문제들 찾아가지고 어, 발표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미리 해가지고 어, 제가 몇 번 풀 사람 하면 먼저 풀면 좋겠어요. 근데 그 전제 조건은 뭐예요? 어느 정도 풀어봐야 돼요. 그래서 적어도 처음에는 중단원 요, 요 두 페이지, 즉 두 쪽, 십오 쪽, 십육 쪽 정도는 어느 정도 풀어와야 수업에 참여할 때 의미가 있다. 말했지만 문제풀이 수업은 풀지 않고 듣는 건 정말 시간 낭비입니다. 정말 너무 지겹고 재미가 없어. 여러분이 풀어봐야 오, 얘는 나랑 다르게 푸네. 친구들의 발표를 들으면서 여러분의 생각도 알 수 있고, 그죠? 내 풀이가 잘못된 거 잘한 거 판단할 수도 있고, 그런 수업이 돼야 문제풀이 수업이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발표한 사람도 그래야 의미가 있죠. 그죠? 음, 그래서 요 십오 쪽, 십육 쪽은 음, 뭐 우리 꼭 숙제는 아니더라도 꼭 풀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월요일 수업에서 우리가 어, 수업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